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양치질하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해볼 건데, 예전에 양치질도 올렸었지만 이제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좀 뭐랄까 사람들이 잘 모르고 저도 잘 몰랐는데, 이게 치석이라는 게 그냥 치석이라고 하니까 그냥 이빨에 어, 석회, 석회라고 해서 그러니까 때가 낀다 이 정도로 알았는데, 어, 거, 좀 생각이 상식이 잘못됐고 이제 잘못된 상식 때문에 습관이 잘못 들은 그 양치질에 대한, 그러니까 양치질에 대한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기존 양치질과 생각을 달리하는 양치질, 뭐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약간 미세하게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치석이다. 그러니까 그냥 돌이 꼈다. 돌이 끼고 그게 쌓인다. 그 정도 세균이 있다. 뭐 그 정도를 아는데 이제 그것과 다르게 이제 조금 다르게 이제 설명할 거예요. 아무튼 일단 어, 양치질 방법부터 이제 하면 이제 이게 치아라고 치면 제가 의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치과 의가 아니죠. 그러니까 저도 제대로 모르는데 치과에서 알려주면 이거를 우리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빨이면 윗니빨, 아랫니빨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도 해야지만 되지만 이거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우리는 교육을 받았어요. 아주 착하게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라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일단 치석에 감염이 되면 아무리 닦아도 소용이 없어요. 뭔 소리냐면 치석이 일단 노랗게 끼기 시작하면 100% 어, 이 칫솔로 안 떨어지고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어, 이제 안 떨어지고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썩어 들어가는 것처럼 계속 있게 되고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로 안 떨어져요. 뭔 소리냐면 하루 만에 이틀 만에 그게 미세하게 생기는데 막처럼 돼 있어서 여기 노랗게 끼게 되는데 스케일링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노랗게 끼기 시작하면 일단 무조건 스케일링 받아야 되고 막같이 생겼을 때 이제 그걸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어 뭐지? 그냥 치석이 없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닦아도 상관없어요. 그냥 그 뭐지? 이물질만 제거하는 거니까. 그런데 치석이 좀 잘 생기고 그런 분들은 이제 치, 치태라고 해서 이제 약간씩 그 뭐지? 뭔가가 이렇게 낀 것처럼 약간 느낌이 나요. 그러면 어떻게 닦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닦아서 백날 닦아도 안 되고 이렇게 닦아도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고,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짧게 잡고 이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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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이 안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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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요. 알기 쉽게 이런 식으로. 여기가 만약에 꼈다 그러면 여기를 집중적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기에 껴있는 그 뭐지 이렇게 치석이 될까 말까 하는 그런 게 이제 닦여 나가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백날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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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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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닦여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닦아줘야 돼요. 근데 굉장히 앞에는 그래도 닦기 쉬운데 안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닦기가 지금 카메라로 잡기도 힘들잖아요. 자기 눈으로도 안 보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닦는 거는 이제 감염이 안 된 사람, 그러니까 치석에 감염이 잘 안 되거나 건강한 사람은 이렇게 닦아도 상관없는데, 일단 감염이 시작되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후벼 파듯이 너무 후벼 파면 이 잇몸이 다 손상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어느 정도 약간 피가 날 듯 말 듯 하는, 너무 살, 그러니까 제 말은 살을 손상 주면서까지 과도하게 하면 안 되고 아플 정도로 하면 안 되고, 아프진 않지만 약간 그 치석이 제거될 정도로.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계속 그렇게 하면 이게 잇몸이 다 드러나고 막 상처가 다 생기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의 의견에 따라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다음에 대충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는 식으로 약간 팔 듯 하면서 말 듯 하면서, 그러니까 막 이렇게 파면 이 위에 잇몸이, 그러니까 살이니까 다 손상되거든요. 그래서 잇몸이 막 드러나고 그래요. 이것도 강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고, 이거를 최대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안에 들어가 있는 치석 같은 그런 세균 막 같은 거를 이렇게 제거해 주는 거죠. 덩어리 같은 거를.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음, 이제 양치질 하면 이거는 어, 치석은 그냥 돌이 끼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 병균이 어, 막 퍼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입안 테두리에도 다 병균이 퍼져 나가요. 그러니까 알기 쉽게 어, 그 곰팡이가 쓰는 것처럼 여기가 곰팡이 생기면 여기도 생기고 여기도 여기도 생겨요. 근데 어, 치과 의사 선생님 경우에는 그냥 바이러스다 뭐 그러니까 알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느껴지지가 않죠. 그냥 바이러스다, 뭐 세균이 있다, 벌레다, 뭐 그러니까 벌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닦으면 이제 깨끗해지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여기가 이제 끼기 시작하면 여기로 옮기고 여기로 옮기고 여기로 옮기고 다 세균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균이 퍼져 나가서 이제 증식을 하는 거죠. 알기 쉽게. 증식을 한다고 말하면 이해가 쉬운데 자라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균이 막 뜯어 먹는 게 아니라 자라나는 거예요. 알기 쉽게. 돌로 여기로 자라나고 여기도 자라나고 여기도 자라나고 눈에 안 보이게 자라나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닦아주고 안 닦이면 이제 스케일링을 받고 치과에서 이제 소독, 그러니까 치과 전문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양치질 잘 해주고 이거는 이제 잘 말려주고. 말리는 방법은 예전에 설명했듯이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걸로 하면 되고, 일단 이렇게 대충 말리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치과에서 시켜준 대로, 그러니까 치과를 다니면서 이제 관리를 해줘야죠. 그리고 가그린이 있어요. 가그린으로 이거는 저 뭐지? 알코올이 없는 가그린인데 이런 그러니까 무알콜 가그린으로 이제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양치질하고. 저도 몰랐는데 가그린은 무조건 해야 되네요. 왜냐면 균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냥 저희 일반인들은 그냥 이 여기에 그냥 음식물이 껴서 여기 돌이 생긴다 그 정도만 알지 이게 균이다, 균, 세, 그러니까 균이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퍼져서 자라고 계속 자라고 균이 있어서 괴롭힌다는 거를 모르고 그냥 그러니까 무좀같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더러운 게 낀다 정도 생각한 거죠. 근데 무좀 같은 경우에는 방치하면 여기도 생기고 저기도 생기고 저기도 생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균이에요. 균이 어, 퍼져서 증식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 증식을 해서 생기는 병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균을 그러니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게 꼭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가그린이 필요 없는 사람도 있어요. 건강한 치아를 갖고 있는 사람은 입에 균이 세균을 자라지 않게 해줘요. 그래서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양치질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병원 갈 일도 없고 이제 가그린 스케일링도 대충 받으면 되는데, 이제 치석이 많이 생기는 사람, 입냄새가 나는 사람들은 이미 균이 감염되는 경우가 가장 많고, 그런 경우에 이렇게 닦는 거, 그 다음에 스케일링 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소용이 없는 거죠. 그리고 뭐 이제 가그린이 필요하고 이제 그렇겠죠. 일단 균이 이제 어떻게 퍼지는지 유튜브를 통해서 대충 잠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멈춰놓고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컴퓨터로 왔는데 이게 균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치석균은 아닌데 균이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보면
Rapidly by doubling their contents and splitting in two.
균이 이렇게 막 퍼져나가죠.
Just one bacteria, dividing every 20 minutes, could produce nearly 5,000 billion billion
하나가 하나가 이렇게 많이 퍼져요. 그러니까 치석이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bacteria reproduce very simply and rapidly by doubling their contents and splitting in two.
이렇게 퍼져나가요.
Just one bacteria
그러니까 다시 멈춰놓고 이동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 말해서 박테리아 균이 치아에 퍼지면 균 때문에 치석이 생기는 거지, 치석이 저절로 여기 고드름처럼 매달리는 게 아니라는 소리예요. 알기 쉽게. 저희는 그냥 아, 바이러스다, 뭐 균이다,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생기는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서만 생기는 그런 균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혓바닥부터 시작해서 입안 전체에 균이 정상적인 균을 죽이고, 걔가 그러니까 죽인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겨버리고 그 나쁜 균이 이제 퍼져서 있는 거죠. 그래서 증식을 해서 이제 치석을 막 생기게 하고 막 입안에서 냄새가 나고 썩은 내가 나고, 그러니까 입안을 하수구로 만드는 거예요. 알기 쉽게 그 균이, 그러니까 정상적인 균들은 입안을 건강하게 하고 치료를 해주고 이렇게 청소도 해주고 그러는데 이제 나쁜 균이 더 이긴 거죠. 그래서 입안에 전체로 나쁜 균이 퍼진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치과 선생님이나 사람들은 아, 치석이 생기고 바이러스가, 그러니까 균이 있어서 그냥 치석이 생긴다 라고만 설명하니까 이 균이 입안 전체에 퍼져서 그러니까 올바른 균을 죽이고 이제 자기가 정복을 해서 있다고 설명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뭐 자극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래요. 그래서 입에서 냄새가 나는 분들은 어, 치석, 그러니까 치석이 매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치석균을 만드는 그 균이 입안 전체에 퍼져서 정상적인 균을 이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입에서 하수구 냄새가 나게 되는 거죠. 알기 쉽게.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음, 아까 칫솔질하는 것도 말씀드렸듯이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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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도 금방 회복이 돼요. 근데 균에 감염된 사람, 그러니까 감염이 돼서 치료가 안 된 사람은 이렇게 백날 해도 안 되고 일단 스케일링을 병원에서 받고 치료를 받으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 것처럼 완전히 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 상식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들의 상식에서만 기준점을 잡다 보니까 치료가 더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균 때문이라는 걸 알면 조금 다르죠. 치료 장치가, 그러니까 포커스를 잘못 맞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사람은 여기 음식물이 끼면 썩지 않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근데 세균이 강해서, 그러니까 세균이 이겨버려서 그런 거니까 세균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균, 박테리아를 없애야 되는 게 아니라, 걔가 너무 강해버리니까 그거를 교정해줘야 되는 거죠. 박테리아가 너무 강하게 발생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선녀벌레나 그런 벌레가 많아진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그러니까 한두 마리로 그냥 살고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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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털어주면 되는데, 아예 그냥 도배가 돼 있는 거죠. 그 상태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입냄새가 나고, 뭐 그냥 닦아도 입냄새가 나니까 절대로 안 되고, 치과에 다니면서 치석 치료를 해도 절대로 안 되고, 결국은 가그린을 해야지만 낫는데, 이 가그린은 그냥 균을 죽여버리는 그런 역할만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세균 문제니까 세균을 이제 조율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죠. 일단, 그리고 뭐 별건 없는데, 대충, 어, 이렇게 열변하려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제가 뭐 과장해서 얘기하거나 모르면서 뭐 이렇게 얘기하려는 그런 내용은 아니에요. 제가 뭐 이렇게 잘못된 상식을 가르쳐주거나 이렇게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하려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고 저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천천히 들으시고 다시 한번 이 메시지를 다시 한번 동영상을 돌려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천천히, 찬찬이라고 하는데 사투리고 천천히 들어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 제 말의 요점은 일단 이건 세균 번식에 의해서, 박테리아에 의해서 균이 생기는 거지, 치석균이 그냥 음식물이 껴서 그냥 그걸 먹기 위해서 생긴 것만은 아닌 거죠. 한마디로 해서 박테리아가, 그러니까 세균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세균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해서 균이 너무 과도하게 입을 잠식하고 그다음에 박테리아를 만들어서 손상시키고 썩은 냄새가 나고 치석을 만들게 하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상적인 사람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제가 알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딱 이렇게 닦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없어요. 이렇게 천천히 닦지 못하죠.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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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말지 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겠어요. 이것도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아마 치과 의사 선생님도 이렇게는 못할 거예요. 이렇게 출근해야 되는데 하나씩 하나씩 <laughs> 하나씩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대충 이런 식으로 하지. 근데 제 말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의사 선생님이 시켜준 대로 하면서 이렇게 이 부분에 낀 부분을 이제 이렇게 정확하게 긁어서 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바뀐 치과 의사 선생님들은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줘요. 이 부분이 어차피, 그러니까 이미 감염된 사람이 대부분이고 그게 이렇게 해서 치료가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이 이빨과 이빨 경계 사이 요 포인트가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줘요. 아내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 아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이 치약과 칫솔로만으로 해결 안 되고 이걸로도만 해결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미래에는 박테리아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치료 신약이 나오겠지만 현재로서는 그 박테리아를 이제 치료해 줄 사람이 없어요. 연구한 사람이 있으면 그 박테리아가 어떤 물질이고 어떻게 하면 그 박테리아를 잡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알코올이나 소금 그런 걸로 그냥 죽이니까 박테리아는 죽으면 더 강해지고 더 다시 생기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더 악순환이 되고 입, 입은 더 손상되고 치아도 더 손상되고 뭐 그렇죠. 그러니까 무식하게 하니까 한마디로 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뭐 별거 없고 끝이네요. 음, 끝.